하감세 하느님 감사합니다. 시작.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해도 하감세 자주 하세요. 힘들 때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 번, 기쁠 때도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 번. 삶의 좋은 습관이 나를 살릴 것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할 때 우리는 하느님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이죠. 인간의 말이라는 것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한다, 내가 무엇을 한다. 나를 중심으로 말하는 사람과 하느님 중심으로 말하는 사람은 다르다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느님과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청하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내가 믿음으로 청할 때 하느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나에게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믿음이죠. 믿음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나만의 일이 아닙니다. 하느님과의 관계가 믿음에 매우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느님을 믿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게 아니라 하느님을 믿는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죠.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내 안에 머물러라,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라도 하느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바라보고 하느님을 알아보고 하느님께 맡기는 겁니다. 맡긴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그냥 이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느님 해주세요 하면서 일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 생각과 느낌마저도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그렇게 믿음 생활하다 보면 체험이 주어지고 그 체험이 믿음을 더 크게 만든다는 거죠. 어찌됐든지 간에 중요한 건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과의 관계이다. 내가 하느님께 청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기도할 때 하느님께 청한다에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청하는지에 중심을 둔다는 거죠. 이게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는데 하느님 저에게 주십시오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듣는 마음이 없다면 나 중심이에요. 그러나 듣는 마음이 있다면 하느님 중심이라는 거죠. 아이들이 부모에게 뭘 청하죠? 그럼 때로는 주기도 하고 때로는 안 주기도 하죠. 근데 안 준다고 해서 아이가 뭐 안 주네? 라고 하면서 포기해버린다면 그 관계가 깊어질 리가 없죠. 부모의 마음은 흔들리기 마련이죠. 뭐라고 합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라고 하죠. 뭔 얘기야? 아이들이 말합니다. 아니 신부님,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라고 하는데 저희 부모님은 제가 아무리 달라고 해도 안 주십니다. 저희 부모님은 자식을 이기나 봐요. 이런 의미가 아니죠. 자식이 말하면 부모는 안 해준다고 할지라도 자식을 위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얘가 청하는 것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안 주지만 그래도 마음은 남아있죠. 그래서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도 협상이 중요한 거예요. 처음에는 뭐 달라고 했을 때 안 주죠? 여기서 포기해버리면 못 받아요. 근데 자식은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달라고 하죠? 계속 달라고 하면 부모가 어떻게 해요? 때려요? 때리시구나. 때리시는구나. 아니잖아요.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협상하잖아요. 그래? 그러면은 거기까지는 안 되지만 여기까지는 해줄게. 대신 너 뭐뭐뭐뭐 해라. 그러면 줄게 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협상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쨌든 부모님은 나에게 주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협상에 임한다는 거죠. 자식이 잘했기 때문에 부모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주는 이유는 부모이기 때문인 거예요. 공부 잘해서, 운동 잘해서, 청소 잘해서, 말 잘 들어서 준다라고 했을 때 자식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뭐뭘 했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에게 주시는구나. 아닙니다. 부모가 아니라면 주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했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내가 열심히 청했기 때문에 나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은 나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뭘 해야 돼요? 협상을 해야 돼요. 누구하고? 하느님과 협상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어떤 분은 신부님 어감이 별로 안 좋습니다. 뭐 어감이 중요합니까? 그 내용이 중요한 거죠. 협상이라는 것은 원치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죠. 어떤 사람이랑 협상할 생각 자체가 없어. 그러면 협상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협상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마음이 있기 때문이요, 또 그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협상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협상을 잘한다고 해서 하느님께 못 받을 것도 받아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분이 이미 주려고 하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믿음으로 청할 때는 누굴 먼저 생각해야 된다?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에게 무엇을 바라시는지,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래서 듣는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하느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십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면서 의욕이 일죠. 하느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고 나에게 주신다면, 그렇다면 내 삶은 왜 이렇게 힘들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느님께 많은 것들을 청해요. 행복하기 위해서 청합니다. 그렇다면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정해놓은 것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행복할 수 있다라고 그 누구도 말할 수 없죠. 하느님은 어떻게 할 때 우리가 행복할지를 알고 계십니다. 저마다 다르겠지만 행복이라는 것은 평화로운 가운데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몸의 평화, 마음의 평화, 정신의 평화, 영혼의 평화가 있어야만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소유라는 것은 인간에게 행복을 온전히 주지 못해요. 얼마만큼 있어야 행복하죠? 결국 이것은 자기의 만족이 아닙니까? 그러면 왜 소유하려고 하죠? 음식을 먹을 때도 왜 먹으려고 그래요? 배 터져 죽으려고? 아무리 맛난 음식도 어느 정도까지 먹어야만 행복한 것이 계속 먹으라고 하면 행복합니까? 그만큼 고문이 없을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채워졌을 때 이것을 본인이 알아야 되죠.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적정한 정도의 체험이 있을 때 만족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만족을 못해요. 그래서 뭐가 고장난 사람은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먹잖아요. 그죠? 먹으니까 어떻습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어본 적 있으세요? 배 터지도록? 그럼 배는 터지지 않았지만 어때요? 먹을 땐 좋지만 먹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힘들어 죽겠네. 숨도 못 쉬죠? 여러분들은 그런 경우 없으시겠구나. 저는 예전에 있었습니다. 먹었는데 배불러 죽겠는 거야. 힘들어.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하지. 나이가 들어가지고. 옛날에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후회합니다. 다음부터는 배부르게 먹지 말아야지. 근데 또 그러고 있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정말 행복한 건가? 먹을 때는 좋았지만 먹고 나서 뭐가 뒤따르죠? 고통이 뒤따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한 정도를 알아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얼마만큼 먹으면 돼? 배가 평화로운 만큼만. 얼마만큼인지 스스로 아시겠죠? 어떤 사람은 조금 먹고 어떤 사람은 많이 먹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만큼? 평화로운 만큼만 먹으면 돼요. 얼마만큼 자면 돼요? 잠도 마찬가지죠? 적절하게 자면 좋지만 너무 많이 자면 어때요? 머리도 아프고 힘들고 허리도 쑤시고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자면 돼? 평화로운 만큼만. 그럼 돈은 얼마만큼만 벌면 돼요? 평화로운 만큼. 이제 하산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평화는 무엇인가? 하느님께서 만드신 만큼 내가 알아차려야 한다는 겁니다. 뭔가 부족해가지고 하느님 이것 좀 주세요 라고 한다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하느님은 안 주시나? 왜 하느님은 이만큼만 주시나? 하면서 신뢰를 가지고 그분은 뭘 주신다?
우리에게 뭘 주신다? 여러분 느끼는 게 답이에요. 뭘 주십니까? 평화를 주시죠? 근데 그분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주시는 평화와 세상이 주는 평화는 완전히 다르다, 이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세상이 주는 평화는 어떤 평화죠? 물질적인 평화예요. 하나님께 주시는 평화는 영적인 평화를 의미합니다. 근데 영적인 평화는 물질적인 평화를 포함한다는 거죠. 얼마만큼? 평화로운 만큼만 주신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평화를 넘어서는 것을 청하잖아요. 인간이 살아가면서 그렇습니다. 가끔 왜 돈이 많이 안 벌리지? 나는 왜 갑부가 아니지? 라고 생각했을 때 얼마만큼 내가 가져야 평안한지를 계속 묵상하세요. 그러면 느낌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하느님께서 왜 이렇게 나에게 주시나? 그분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데 하면서 신뢰를 가지고 묵상을 해야 됩니다. 살면서 그래요. 육적인 평화도 중요하고 정신적인 평화도 중요하고 마음의 평화도 중요한데 우리가 힘든 이유가 뭐죠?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개의 경우에는 돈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이라는 거죠. 마음이 흔들리고 평화가 사라지면 뭐가 생기죠? 염려가 생겨요. 걱정거리가 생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마지막은 있다는 거죠. 세상 종말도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날이 되면 모든 사람에게 닥칠 거다. 근데 사람들이 까무러칠 거다. 얼마나 큰 일이 벌어지는가. 하늘에도 표징들이 나타나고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모두가 알 수 있는 만큼 확실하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당연히 오는 날이지만 그날은 멸망의 날이 아니라 속량의 날이다. 왜? 그분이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멸망하기 전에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다는 거죠. 그래서 고통이 아니라 그분의 구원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것은 매일매일 일어납니다. 마지막 종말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년의 축소판이 하루죠. 10년이 축소판이 1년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달력을 보면 어때? 1년이 있죠. 그리고 달이 있죠. 그리고 뭐가 있어요? 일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사실 하루하루 아닙니까? 하루가 30일 정도 보이면 한 달이 되고 하루가 365일이 보이면 1년이 되는 겁니다. 세상 종말은 진행되어져 가는 거예요.
마지막이 그냥 갑자기 온다라기보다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매일매일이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표징이 일어나고 징조가 일어납니다. 때로는 놀랍기도 하지만 우린 그것을 하나의 신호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어차피 막을 수 없어요. 마지막 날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준비하지 않으면 이리저리 치이면서 결국 힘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그날이 오는데 막을 수 없다고 하시죠? 옵니다, 그날은. 그러니까 뭐하고 있어라? 준비하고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뭘 준비해야 돼요? 방공호? 뭘 준비해야 돼요? 자, 마지막 날이 온다는 것은 그분께서 함께 오시는 거죠. 뭘 준비하는 겁니까? 세상의 기근이나 재난이나 천재지변에 대해서는 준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그분이 오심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홍수가 났습니다. 그래서 마을 전체가 물에 잠기고 있어요. 사람들이 지붕 위로 올라가 있어요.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저쪽에서 배가 오고 있어. 그럼 뭘 준비해야 돼요? 너무 문제가 어렵죠? 홍수를 막을 준비해야 돼요? 뭐 준비하면 돼요? 배에 탈 준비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내 삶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주변에 있는 안 좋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오는 배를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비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난과 함께 그분이 오시는데 무엇하기 위해서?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오신다는 거죠. 속량은 무엇입니까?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마지막 종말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데 그분은 어떻게 준비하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구체적으로 루카복음 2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삶이 힘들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수그러지면 안 돼요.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든다는 거죠. 이것은 주변에 힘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와중에서 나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하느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무엇이다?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일인데 여기서 세 가지로 말씀하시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방탕하십니까? 방탄소년단 말고. 사실 <laughs> 방탕한 분들이 여기 오기는 쉽지 않죠. 또 하나, 만취로 살아가십니까? 만취로 살아가시면 토요일에 여기 안 왔겠죠, 그죠? 한 잔 거꾸로 갔겠죠. 뭐 가끔 술 마실 수도 있지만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죠? 술을 마시면 돼요, 안 돼요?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술에 만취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여러 가지 일을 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방탕과 만취로 해서 마음이 물러지기 때문에 문제다. 근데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이 두 가지 아니라 또 뭐래요? 일상의 근심으로. 그러니까 근심을 하게 되면 마음이 물러지는데, 마음이 물러진다는 게 뭐죠? 마음이 물러진다는 게? 자, 일단 근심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심 덩어리가 있을 때는 어떻죠? 마음이 자꾸만 흩어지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걱정하다, 염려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마음을 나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때는 마음이 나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나뉩니까? 정신 사납고 정말 여러 가지 마음이 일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마음이 나뉘기 때문에 누굴 바라보지 않는 거죠. 하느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게 걱정과 염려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1서 6장에서 8절까지 이렇게 말해요. 결코 의심하는 일 없이 믿음을 가지고 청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주님에게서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어떠한 길을 걷든 안정을 찾지 못합니다. 즉, 두 마음을 품었다는 건 뭐예요? 마음이 갈라지는데 한쪽 마음에 하느님을, 한쪽 마음에는 세상 일 때문에 자꾸만 흔들리는 거죠. 뭐라고 합니까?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바다 물결과 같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느님께 받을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야 된다. 왜? 마음이 갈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어때요? 그리고 안정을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걱정과 염려가 있을 때는 안정이 되지 않죠? 뭘 잃어버려요? 우리 여태까지 했던 말 있잖아요. 평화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믿음이 있는 사람은 뭘 얻어요? 평화를 얻습니다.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평화를 얻지 못하는데 이유가 뭐다? 마음이 갈라지기 때문이다. 마음이 갈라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분을 의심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갈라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죠? 내가 가르는 건 아닌데 자꾸 갈라지잖아요. 뭐 때문에? 세상 근심, 걱정 때문에 의도하지 않는데 마음이 갈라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자꾸 걱정하고 염려하죠?
현대의학은 매우 발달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알 수 있도록 알려주고 있죠. 완전하진 않지만 인간이 그렇대요. 세상에 태어나면서 살면서 뭐든지 습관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에너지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도 뇌도 에너지가 한계가 있어. 그래서 습관이 되면 에너지를 많이 안 쓰죠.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쓰기 위해서 에너지를 모아둡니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 양치질 할 때마다 칫솔질을 다시 배워요? 칫솔질 할 때 생각 많이 하세요? 눈 감고 하잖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뇌를 별로 안 쓰죠? 왜? 자주 했기 때문입니다. 자꾸 하면 뭐가 생기는 거예요? 습관이 생긴다는 거죠. 몸의 습관뿐만 아니라 어떤 습관도, 마음의 습관도, 감정적인 습관도, 정신의 습관도 생길 수밖에 없다. 왜? 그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습관은 자주 바뀝니까? 자주 안 바뀌죠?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그렇게 해줘야 한다는 거죠. 익숙할 때 사람은 바뀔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하게 되면 우리가 뭔가를 할 때 뭐라 그래요? 뉴런들이 시냅스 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막 움직인다고 하죠. 신경세포들이 내가 어떤 말을 하거나 뭘 할 때는 서로 결합이 된다고 합니다. 자주 할 때는 이게 쉽게 결합이 되는 거죠. 근데 자주 안 하면 어때요? 쉽게 결합이 안 된다. 그래서 뭐가 생기는 거다? 습관이 생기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떤 일을 할 때는 이게 유용할 때도 있지만 살다 보면 유용하지 않을 때도 있다. 뭔 얘기입니까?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하다는 것을 속담을 통해서 알아요. 속담에는 어떤 말이 있죠? 3살 버릇 80까지도 간다. 정신분석, 대상이론관계 이걸 미리 아셨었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은 정말 기가 막혀. 기가 막힌다는 것도 뭐예요? <laughs> 기가 막히는 거잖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여기 어떤 말이 있냐면 걱정도 팔자다 라는 말이 있어요. 뭔 얘기야? 습관이라는 겁니다. 뭘 해도 걱정해. 살다 보면 화내는 사람은 계속 화를 내요. 우울해하는 사람은 계속 우울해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 아니겠습니까? 뭔 얘기예요? 그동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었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데 이거는 딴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 얘기하는 거야? 내 얘기하는 거예요. 즐겁게 살아야 되겠어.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앞으로는 열심히 살아야지. 안 돼. 그러니까 더 무력감을 느끼기도 하죠. 왜 안 될까요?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습관을 바꾸려면 대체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참는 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왜 우울해하고 있는지, 내가 왜 분노하고 있는지, 왜 마음이 갈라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거예요. 바꿀 게 없기 때문에 내 마음이 갈라지는 겁니다. 슬픔이 편한 거야. 우울함이 편한 거고 화내는 게 편한 거예요. 그때마다 이것을 바꿔줘야 되는데 어떻게 바꿀까요? 마음이 갈라서는 것은 뭐 때문이라고 했죠? 의심 때문이라고 했죠? 하나님에 대한 의심, 하느님이 해주실까? 하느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내가 해도 안 되지 않아? 라고 하지만 이걸 바꿀 수 있는 건 뭔지 아세요? 즉, 의심이 생길 때, 마음이 힘들 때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게 뭐죠? 한숨과 더불어 불평이 나오죠? 아유, 안 돼. 부정적인 말이 나옵니다. 이걸 바꿀 수 있는 게 뭘까요? 필리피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시면 안 돼요. 물론 그거와 연결이 되지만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먼저 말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불평이 있구나. 또 내가 우울해지겠구나. 그래서 마음이 갈라지겠구나. 마음이 갈라지면 하나님께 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마음이 갈라지는 이유는 의심이 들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 아니야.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느님 바라보는 거죠. 하느님 안 바라보다가 알아차렸을 때 하느님 바라보는 거 있죠. 이것도 회개입니다. 하느님 안에 머문다는 것은 그분께 믿음을 두는 거죠. 삶 안에서 즉각 즉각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슬픔에 빠졌을 때, 분노에 빠졌을 때, 또 세상 한탄하면서 정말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하시면 돼요. 어떻게 감사해요? 우리는 알고 있죠? 하감세. 하감내 해도 돼요. 하감내는 뭐예요? 하느님 감사 4번. 어떤 하감열 해도 돼. 상관없어요. 자꾸 자꾸만 뭘로 바꾸는 거죠? 감사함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당연한 말 아닙니다. 하느님은요, 우리에게 감사함을 알려주셨어요. 감사하다고 말하는 순간 몸도 마음도 좋아집니다. 그냥 좋아져요. 내가 그런 마음을 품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감사하는 순간 몸이 반응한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깨닫지 못해도 일단 뭐 하면 돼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100번만 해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 기도하고 간구하면 됩니다. 하느님께 우리의 바람을 말씀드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도록 깨어 준비한다는 것은 매일매일 어떻게 한다?
뭐가 내 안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들어오지 않도록. 근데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다. 참지 말고 뭐 해라? 감사해라. 감사하면서 하느님께 기도하면 분명히 하느님께서 이루어주시고 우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세 군데 다 해당이 되면 방탕과 만취와 또 일상의 근심이 다 해당이 되면 셋 다 고쳐야 되겠지만 사실은 방탕과 만취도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매일매일 일상에 근심이 생겨나지 않도록 좀 바꿉니다. 그냥 근심을 멈추자 이게 아니라 내가 하느님을 믿지 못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바람에 흔들리는 바다 물결처럼 이리저리 흔들리고 뭘 찾지 못한다? 안정을 찾지 못하고 하느님께 받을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되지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의심을 없애면 되죠. 의심을 없앤 첫 번째 단계 뭡니까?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거죠. 하느님께 청하면 됩니다. 걱정하지 않는다로 끝나지 말고 어차피 걱정은 되는 거니까 걱정을 멈추고 뭐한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에게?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맡기면 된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잠시 눈을 감으세요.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우리들의 마음은 물러지기 마련입니다. 왜 물러집니까? 불안하니까 그렇죠. 세상을 살면서 감정도 습관이에요. 맨날 슬퍼하는 사람은 앞으로도 슬퍼합니다. 맨날 우울해하는 사람은 앞으로도 우울해하죠. 맨날 분노하는 사람은 앞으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왜냐하면 감정도 습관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아지려고 하지만 잘 안 됩니다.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죠. 그럴 때 그런 것들을 멈추십시오. 마음이 갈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애써서 힘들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맡기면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면 돼요. 하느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믿음은 내가 요만큼 하고 큰 것을 하느님께 나에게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만 감사하면서 지금을 하나님의 뜻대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나머지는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